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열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명명품 오 종이고요. 무명 오 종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극황중투입니다. 항중투입니다. 어, 신화도 정말 예쁘게 올라오고요. 변이 좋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이 번 무명 산반호입니다. 어, 모촉에도 잎장마다 산반호주는 잘 발현이 되었고요. 신화는 호줄이 선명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삼 번 무명 입변 산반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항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신화는 전면적으로 발현이 잘 되었습니다. 변도 깔끔하고 좋네요. 사 번 무명서반입니다. 아, 엽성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까랑까랑하니 좋습니다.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서 어, 꽃을 피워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번 산반중투 선비입니다. 아, 엽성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어, 신화는 정말 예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 육 번 항두와 금맥입니다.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좋습니다. 칠 번 항복류나 문인선입니다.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항복륜밥이 정말 많이 먹었고 엽이 까랑까랑하니 좋네요. 팔 번 무명 입변 중투입니다. 어, 모촉이 잎장이 모두 잘렸지만 종자는 좋고요. 신화는 정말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압성이 좋습니다. 구 번 원반소심 송옥입니다. 어, 송옥은 전시에서도 수상 경력이 정말 화려하지요. 어, 현재작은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십 번 중투복색 지존입니다. 작 상태는 최상작이고요. 어, 전시작 정도 됩니다. 꽃을 잘 피워서 어, 내년 봄에 전시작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금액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무명 극황중투입니다. 아, 초세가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색감이 좋습니다. 완전 극황색 중투이고요. 병과 압성이 좋네요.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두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신화 병과 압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칠에 영 점 구, 금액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아, 잎 끝에 한 잎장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어서 금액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무명 극황중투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극황중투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어, 건강하니 좋네요. 또한 벌버 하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어, 엽성은 어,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완전 극황 중투이고요. 엽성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또한 신화도 화려하게 중투 무늬를 뽐내고 있네요. 극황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이 번 무명 산반호입니다. 어, 진청의 엽성으로 어, 모촉에 호줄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있는데요. 신화에도 호줄이 잘 발현되어서 성장 중에 있네요. 어, 종자성은 괜찮습니다. 한촉이고요. 신화 하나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신화 눈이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네요.
치수는 십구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무명 산반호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좋은 꽃도 피워보십시오. 무명 산반호 뿌리입니다. 아, 뿌리는 짧지만 가닥수는 많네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어, 배양에 자신 있는 사장님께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또한 신화눈이 현재 두 개 움트고 있네요. 어, 엽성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어, 산반 호줄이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신화에도 호줄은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성은 좋네요. 무명 산반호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삼 번 무명 입변 산반입니다. 어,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휴질의 엽성입니다. 그리고 이 끝으로 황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전체적으로 황산반 무늬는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진청의 엽성이고요. 어, 병과 엽성이 정말 좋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어, 신화 또한 황산반 무늬를 전면적으로 잘 발현시키고 있네요. 어, 종자성은 아주 우수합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신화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육, 십육 점 오에 일 점 영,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무명 입변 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좋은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입변 산반 뿌리입니다. 아, 뿌리 정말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깨끗하니 좋고요. 건강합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네요.
어, 또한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엽성은 까랑까랑하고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어, 이 끝으로 산반무늬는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신화는 전면적으로 산반무늬를 뽐내고 있습니다. 무명 입변 산반 촉수놀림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 입변 서반입니다. 어, 초세가 정말 예쁘네요. 어, 엽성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까랑까랑하니 힘이 있습니다. 어, 뒷대는 서반무늬가 화려하지는 않고요. 전진촉은 발전을 해서 서반무늬를 화려하게 뽐내고 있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신화에도 서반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네요. 치수는 십육에 영 점 팔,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무명 입변 서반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어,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 서반 뿌리입니다. 아, 뿌리 정말 좋습니다. 아주 건강하네요. 가닥수도 많고요. 끝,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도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어, 현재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벌브 하나 있어서 벌브는 앞쪽에 힘을 실어줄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엽은 까랑까랑하고요. 어, 서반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진녹의 서반무늬 정말 좋네요. 그리고 신화에도 서반무늬를 잘 발현시키고 있네요. 무명 입변 서반 입실하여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오 번 명명품 산반중투 선비입니다. 어, 선비는 개체수도 많지 않고요. 산반중투가 정말 예쁩니다. 여러 촉을 만들면 전시에 출품해 보셔도 좋은 품종입니다. 어, 현재 작은 모촉은 산반중투 무늬를 잘 발현시키고 있고요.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또한 신화는 정말 예쁩니다. 산반중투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옆과 변이 정말 좋네요.
전진 한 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고요. 쫑대 하나 있습니다. 쫑대와 그리고 벌브도 하나 있는데요. 쫑대와 벌브는 앞쪽에 힘을 실어줄 것 같습니다. 어, 쫑대에도 산반중투 무늬는 잘 발현이 되었네요. 치수는 십칠에 영 점 칠오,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명명품 산반중투 선비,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우수한 개체 배양해 보십시오. 선비 뿌리입니다. 아, 뿌리 길다랗고요. 아, 뿌리 괜찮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는 괜찮네요. 어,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어, 또한 신화 눈도 하나 움트고 있네요. 쫑대 하나 있고요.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선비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 항두화 금맥입니다. 어, 자기 정말 좋네요. 진녹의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엽성도 까랑까랑하고요. 어, 현재 작은 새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네요. 어, 그래서 신화도 예쁘게 성장 중에 있습니다. 어, 치수는 십팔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항두화 금맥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금맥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어, 검은 뿌리 약간 있지만 단단하고요. 갈색 뿌리로 전체적으로 건강하니 좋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어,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엽성은 진녹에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항두화 금맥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칠 번 문인선입니다. 문인선은 항복륜 하이고요. 어, 하영이 좋고요. 그리고 하육도 두껍고 꽃잎 끝으로 항복륜 밥이 많이 먹은 항복륜 하입니다. 어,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어, 엽성도 까랑까랑하니 힘이 있네요. 전체적으로 작은 깨끗하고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치수는 십칠 점 오에 일 점 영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항복륜 문인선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꽃 따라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문인선 뿌리입니다. 아, 뿌리 정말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하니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네요. 아, 그리고 엽성은 깔끔하고요. 깨끗합니다. 문인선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팔 번 무명 입변 중투입니다. 어, 엽성이 두텁네요. 그리고 어, 중앙무늬가 정말 좋습니다. 어, 종자성은 좋네요. 어, 이 끝이 모초가 모두 잘렸는데요. 종자성은 아주 좋습니다. 한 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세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칠에 영 점 구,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종자성이 좋은 입변중투, 모촉의 잎이 잎장이 모두 잘려서 금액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입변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아, 뿌리 정말 좋습니다. 끝으로 모두 생장점이 살아있네요. 그리고 난석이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아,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뿌리 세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어, 모촉은 어, 색감은 좋고요. 녹대비가 좋은데요. 어, 이 끝이 모두 잘렸네요. 그렇지만 신화는 정말 예쁩니다. 무명 입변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구 번 원판소심 송옥입니다. 송옥은 원판소심인데요. 전시회에서 늘상 수상을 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어, 현재 작은 발전을 거듭했고요. 전진촉은 정말 목대도 굵게 잘 나왔습니다. 현재 작은 상작 정도 되고요. 어, 뒷대 한 촉은 잎장이 잘린 게 있지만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습니다. 다섯 촉이고요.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또한 벌버 하나 있고요. 치수는 이십오에 영 점 구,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원판 소심 송옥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원판 소심 송옥 뿌리입니다. 아, 뿌리 정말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깨끗하니 좋네요. 어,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이고요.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벌버 하나 있고요. 신화 눈이 하나 움트고 있네요. 어, 그리고 엽성은 어, 계속 발전을 해서 나왔네요. 전진척이 깨끗하고 좋고요. 목대가 굵게 나왔습니다. 원판소심 송옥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십 번 중투복색 지존입니다. 아, 지존은 중투복색인데요. 어, 전시에서도 수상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어, 중투복색의 태극성과 함께 대표 품종이기도 합니다. 아, 현재 작은 최상작이고요. 여섯 촉입니다. 또한 신화 세 개 움트고 있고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또한 신화 눈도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이십칠 점 오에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중투복색 지존 입실하여 촉수도 눌러보시고요. 배양해서 꽃 따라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어, 본 상품은 내년에 꽃 몇 경이 달릴 것 같습니다. 거의 전시작입니다. 지존 배양해 보십시오. 중투복색 지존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많네요. 어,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는 괜찮습니다. 아, 또한 신화 새촉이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어, 또한 신화눈도 하나 움트고 있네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어, 엽성은 어, 진청의 엽성으로 괜찮습니다. 전진촉이 발전을 해서 목대가 굵게 나왔습니다. 중투복색 지존 입실하여 어, 촉수도 늘림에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꽃 따라서 전시에 출품도 해 보십시오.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 후 필요한 품종이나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겁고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